유령의 PD 정창훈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감독님 배우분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나 이겼다.
네, 차렷 인사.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유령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 예, 이렇게 추운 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이 관에 아마 저희 어머님이 또 오신 것 같은데 사랑하는 신복남 여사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시지? 안 보여. 아, 네네네네. 네. 네. 예, 저희 어머니가 요즘에 이거 아들 영화라서가 아니라 유령을 정말 재미있게 보셔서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laughs> 보고 계시거든요. 예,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예, 그 배우분들의 정말 매력을 영화 속에 잘 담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찍었습니다. 보시고 나서 정말 요즘 같을 때 이렇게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좋은 배우들의 좋은 연기들, 예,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칭찬 많이 해주시면 큰 보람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이 2000년 들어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런 한파에 저희 유령을 찾아와 주셔서 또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예, 영화 괜찮으시면 주변에 또 부모님들, 우리 감독님 어머님께서 진짜 아침 저녁으로 매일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들 또 가족분들, 친구분들한테 많이 홍보 좀 해주십시오. 2023년에도 늘 건강하시고 자주자주 행복하시고 예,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보신 영화에서 청계장 역을 했던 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화적 충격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 저기 코수염 붙이고 안경 낀 사람이 바로 저예요. <laughs> 네. 제가 몸무게를 24kg 불렸다가 다시 뺐어요, 여러분. 살 빼는 거 요즘 관심 많으시잖아요, 그죠? 어떻게 빼는지 궁금하세요? 네, 계속 궁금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근데 당부드리고 싶은 얘기가 지금 찍고 계신 사진과 영상은 제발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여러분. 보정 따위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네, 해시태그 탁탁 걸어서 유령, 짱, 존잼 딱 걸어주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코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이렇게 설 연휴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 함께 버스를 타고 이렇게 무대 인사 투어를 다니는 오늘 4일째인데 이렇게 꽉꽉 찬 객석을 볼 때마다 너무나 벅차고 지금 바깥은 너무나 추운데 이 안은 후끈후끈하네요. 네, <laughs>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서 제가 유령이란 작품을 찍으면서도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받고 요즘도 매일매일 많은 관객분들을 만나면서 매일매일 충전 중이에요. 그 에너지로 하루하루 제가 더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 저희 영화 유령 오래오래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영화 정말 극장에서 봐야 되는 영화잖아요. 그쵸? 네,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저희 영화 유령 보실 수 있도록 샵 유령, 샵 가족과 함께, 샵 설날 이렇게 태그해 주시면, 그리고 제 이름과 저의 아이디 태그해 주시면 제가 요즘 다 찾아서 보러 다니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오래오래 함께 합시다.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령에서 카이토 역할을 연기한 배우 박해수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추운 겨울에 추운 날씨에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배우로서 관객을 만난다는 게 참 소중하고 많이 기다렸는데 이렇게 3년 만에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무대 인사가 오랜만이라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작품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영화 보신 만큼, 보셨을 때 너무 아주 아름다운 미장센 그리고 즐거운 영화였다면 주변에 많이 소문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네, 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독님 어머님 너무 좋은 영화 찍게 해주셔서 아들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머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